공격이 먹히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개발자분들이 숙련도가 좀 높아서 쉽지는 않겠지만 뒤에서 폭스로 좀 눈치를 보면서 공격을 한다라면은 뭐 충분히 먹힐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거든요.
네. 그리고 인스펙터도 근거리에 시야만 확보가 된다면 샷건을 날릴 수 있고 조금 멀더라도 투척, 수류탄 투척이 굉장히 거리가 멀거든요.
네. 그러니까 개발자 여러분들이 과연 이 수류탄이 날라왔을 때 잘 피할 수 있을 것인지가 어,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한번 보죠.
네, 자 스와트.
방패 들고 거점을 점령하기 위해서 서 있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자, B에서 스와트가 방패를 들고 있지만 여러 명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요.
네.
자, 파이로가 도스 데미지 주기 시작합니다. 굉장히 좋은 플레이.
자, 스와시 들어갔을 때 인스펙터가 뒤에서 받쳐주고 폭스와 파이로가 딜을 좀 넣어준다라면 플레이어 팀도 나쁘지 않거든요.
아, 하지만 뭐 팀 피아 미안하다.
개발자 미안하다고! 미안해 미안해, 나의 체인으로 다 너희들을 박살내주겠다.
하지만 B 거점은 우리가 먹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 같은 팀의 약간 데미지도 계산한 것 같아요. 파이로도 같이 맞긴 했는데 요 팀 킬이 가능한 시스템이잖아요.
네. 지금 A 거점을 먹은 다음에 C 거점 들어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
어, 금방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서 C까지 해버리면
C 거점 봐야 됩니다. C 거점, C 거점 오십 퍼센트 점점 올라가요.
일 분도 안 돼서 어?
자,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면 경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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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버립니다.
어? 어?
사 초까지 기다려야죠. 삼 초, 이 초, 일 초 완전 점령이 됐어요.
일 초 퍼펙트 빅토리가 떠버렸네요.
자비가 없습니다.
놀랐어요.
어쩜 이렇게 잔인한 개발팀이 있을 수 있는지.
어, 근데 또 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탱고 파이브를 플레이했을 때는 상대방보다 훨씬 더 좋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을 또 탱고 파이브를 기다리는 많은 팬분들에게 개발자 여러분들이 보여준 것이 아닌가라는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우리 파이브팀 마지막 한 경기라도 이기시면 승리 상금을 가, 어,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더욱더 힘내시길 바라겠고, 개발자 팀 지금 분위기 좋으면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약간 애매하긴 해요. 지금 특히나 플레이어 팀에 어, 지금 참고하셔야 될 게 여성 유저분이 지금 한 분 같이 게임을 또 하고 계시거든요.
네. 아하!
요대로 하면 여성 유저분 떠나갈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힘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아름다우세요.
네, 손수정님 굉장히 아름다우시고요.
그럼요.
아름다우시고요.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반드시 승리의 여신이 돼주시길 기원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여성 유저분이 이렇게 스왓 요런 캐릭터를 어, 고른다는 게 쉽지 않은데 한번 방, 방패를 들고 어, 어디까지 한번 뛰어가는지 한번 그런 장면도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개발자 팀은 지금 스나이퍼가 없잖아요. 스나이퍼가 없기 때문에 시야 확보를 제대로 해놓고 스나이퍼를 이용해서 폭스를 이용해서 박재석 선수가 원거리에서 저격을 해줘야 될 텐데, 아, 이 부분이 조금 쉽지 않게 개발팀이 워낙에 탄탄한 팀워크를 발휘하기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을 겁니다.
네. 개발자 팀이 아, 근데 조합 자체가 좀 좋은 느낌이어서 바이커로 뭐 밀쳐낼 수도 있고 블랙스미스로 어, 대신 건물을 세워가지고 방벽을 설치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 딜을 대신 받게 해주는 그런 또 능력이 있어서 요거는 개발자 팀이 너무 조합 자체를 좋게 들고 나오는 게 아닌가.
음,
헌트레스도 오피 중에 오피긴 하거든요, 사실.
네. 헌트레스도 사실은 강아지가 오피다.
네.
헌트레스는 그냥 밸런스인데.
사람은 사람 자체는 <laughs> 그렇지만 강아지가 굉장한 족보를 갖고 있는 명견이다라는 소문이 또 있거든요.
<laughs> 스왓 둘이서 앞쪽에서 버텨주고 폭스가 정확하게 저격을 꽂아 넣는 그림이 나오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 라운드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탱고 파이브를 기다리는 분들이 이런 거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개발자 팀 분들이 지금 선택하신 캐릭터들이 어느 정도 좋다라고 평가받는 캐릭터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런 걸 또 어떻게 활용하는지. 파이로 같은 경우도 도트댐이기 때문에 도트댐을 갖고 있는 캐릭터들은 사실 어, 어떻게 보면 플레이를 했을 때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 빠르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잘하고 있죠.
어, 자, 지금 돌진으로 밀어냈습니다. 파이로를.
파이로 지금 고생하고 있죠. 앞에서
자, 치명상이 한번 떴지만 붕대를 한번 감았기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고요. 자, 이, 자, 체인 굉장히 제대로 들어갔고 파이로도 깔아줬는데 어, 에이치피가 너무 없어요.
바이커 체인 바로 광역, 광역 공격. 어우! 지금 플레이어 팀이 파이브 팀이 먼저 우선 킬을 가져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자, B 거점을 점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C 거점을 빠르게 어, 획득을 해서 경기를 지-, 어, 장기전으로 좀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겠거든요.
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파이로가 어, 처음으로 아웃이 되는 장면이 나왔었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죠.
네. 강아지 물죠. 강아지 계속 뭅니다.
자, 강아지를 신경 쓸 것인지 아니면 스왓 자체가 버티면서 뒤에서 대신 어, 저 강아지를 공격해줄 것인지 봐야 되거든요.
자, 개발자 공일의 개 아웃이 됐고, 자, 플레이어도 눕긴 했지만 지금 바이커도 에이치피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감아버리네요.
아유,
붕대 감아버립니다.
지금 지금 B가 굉장히 핫하거든요.
네,
B에서 많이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야, 지금 개발자 팀이 블랙스미스로 이런 식으로 방벽을 설치해두고 A 쪽으로는 전혀 들어올 수 없도록 막아주는 모습이에요. 이런 거는.
그렇습니다. 자, 이제 C만이 남아있는데 A와 B점에 어, 라인을 형성을 해놓고 C로 조금 조금 조금씩 내려오다 보면 어차피 아래쪽에선 블랙스미스가 방벽으로 막아줄 거잖아요.
네. 자, 요거 어떤 식으로 지금 플레이어 쪽에서 어, 파이브 팀에서 공략을 할지를 한번 좀 잠깐 보도록 하죠.
네, 지금 마음이 급해서 B로 들어가긴 했는데 돌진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일 차 내고요. 지금 스와 캐릭터가 지금 손수정님이 지금 거점을 다시 뺏으려고 서 있긴 하거든요.
네, 자, B 거점 굉장히 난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한 명의 플레이어가 누웠고요.
아유, 버티기가 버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버티기가 쉽지가 않아서.
엄폐물이 없으면 이렇게 위험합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네.
맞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런 식으로 거점을 점령하기 위해서 서 있을 때 뒤에서 받쳐주는 서포트 역할을 해주는 그런 장면들이 분명히 있긴 해야 되거든요.
네, 자 개발자의 개도 이제 다시 한번 B거점으로 와서 스와트를 물어주고 있죠.
네. 파이로와 개의 어, 팀 표리, 어, 팀플이죠.
네, 자 B거점 계속해서 난전이 펼쳐지고 있는데 어차피 C거점은 파이브 팀이 해결을 했기 때문에 이 사이에 차라리 A거점으로 내려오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오, 근데 지금 이동근 선수의 파이로가 굉장히 좋은 활약 펼쳐주면서 지금 어, 거점에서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갔었죠, B에서.
아래쪽에 A거점에 있는 저 센트리 건과 방벽, 블랙스미스가 워낙 우주방어를 하고 있어서요.
네.
자, 위쪽에서 또 체인 돌리고 아래쪽에서는 개발자 두 명과 플레이어 한 명이 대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거점이라는 게 뺏고 뺏기고 뺏고 뺏길 수가 있어서 한 번에 세 개의 거점을 다 가져가라, 가져가는 것이 엄청난 실력 차이가 아니면 힘들 수 있는데 지금 B거점에서 어?
네, 자 B거점만 먹으면 그대로 또 개발자가 승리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거 약간 힘들어요?
파이로 들어갔고,
자,
자, 플레이어 밀어버립니다.
밀쳐내고요.
자, 밀어버리고 점령 수치 백 퍼센트.
밀어버리면
자, 완전 거점까지 오 초, 사, 삼, 이, 일.
근데 오 초, 오 초, 오 초. C에서 뺏을 수가 있나요? 약간 애매하죠?
결국에는 개발자 팀이 오늘도 네 라운드를 모두 다 싹쓸이 해버렸습니다.
네, 이건 정말 압도적인 경기로. 근데 어, 결과적으로는 오늘도 어, 네 경기를 다 가져가긴 했지만 어제에 비해서는 정말 오랫동안 좀 경기를 봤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그래도 기분이 좋네요.
그동안 야근과 주말.